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스코어 토익스피킹 김지영 강사입니다. 네, 오늘 김지영의 특별한 vocabulary, 네, 새로운 단어를 데려왔는데요. 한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데려온 단어는 노력가인데요. 노력가는 영어로, 네, 여러분 뭐죠? 노력가는 네, hard worker. 네, 바로 한번 네, 입으로 뱉어두실까요? Hard worker. 네, 발음을 신경 써보세요. Hard 할 때 R 사운드 들어있고 hard가 아니라 hard고요. 그다음에 worker는 걸어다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worker예요. 그래서 hard worker. 네, 두 번 더 hard worker. 네, hard worker이고요. 그래서 노력하는 사람. 그래서 네, 요 단어가 사실 지금 영어로 바로 봤으니까 알지 실제로 막 생각하면 잘 노력가는 영어로 뭐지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봐두시고 입으로 뱉어두셔야 돼요. 자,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네, 노력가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 네, 노력가라고 한다면 좀 부지런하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좀 인내심 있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연관어를 합쳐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노력가들은 부지런하고 인내심 있다. 네, 이런 문장을 만들어 봐요. 자, 모르겠으면은 복수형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hard workers, hard workers. 네, hard workers는 어떻다? Are, 네, 부지런하다. 영어로 네, diligent. 네, diligent 하고요. 명사형은 diligence예요, 여러분. C 붙이면 되고요. And 욕심을 하나 더 내서 인내심 있다. 어떻게 얘기해요? Patient. 네, diligent and patient. 네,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 네, 맞는 말이죠, 정말. 그래서 hard workers are diligent and patient. 네, 한 번 더 연습해 두세요. Hard workers are diligent and patient. 네, 이렇게 연습을 해봤고요. 그리고 네, 여러분 이제 네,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데요. 네, hard worker에 대해서 좋은 얘기는 너무나 너무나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들어왔을 거예요. hard worker가 돼야 된다. 뭐 그래야 성공한다. 뭐 hard worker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열심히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이런 뭐 협박도 받고 그다음 돼야 된다. 어릴 때부터 계속 네, 들으셨을 텐데 우리는 그쪽 일반적인 얘기를 좀 놔두고요. 우리는 좀 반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ard worker가 된다는 것의 문제점도 사실 있거든요. 그리고 hard worker가 좋은 것만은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hard worker는요.
네, hard worker는 이런 문제점이 있어요. 만약에 네, 여러분이 경험 있으실 수도 있어요. 네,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근데 성적이 안 나오는 거. 네, 이런 경험은 좀 네, 그냥 있냐 없냐 정도가 아니라 많은 학생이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너무나 좌절감이 더 커지는 거죠. 네, 맞죠, 여러분? 열심히 안 했는데 안 나오는 거랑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오는 거랑은 더 다른 문제거든요. 더 큰 좌절감을 sense of frustration 느끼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인데 네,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첫째, 방향성이요. 방향성. 네, 어떤 목표라든지 네, 어디를 보고 가느냐 아니면 방향성. 그래서 sense of direction, good sense of direction을 가져야 돼요. 어떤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어떤 goal, 네, setting a goal, 네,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열심히 이쪽으로 갔더니 이 방향이 아니래요. 여기래요. 여기로 가야 된대요. 그런 문제인 거죠. 그래서 어디로 갈지를 제대로 보고 네, 열심히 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hard worker 열심히 하기 전에 저는 전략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전략이요. 그래서 네, strategy. 네, 그래서 strategic mind. 네, 어떤 전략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데 요거는 네, 뭐 전쟁을 좀 예로 들면은 좀 확 와닿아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면 스포츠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스포츠 같은 거에서 네, 열심히 뛴다고 게임에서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떤 상대방의 전략은 무엇일까 예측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팀의 전략, 우리 팀에 맞는 어떤 전략, 그런 것들이 있어야겠죠. 발이 빠른지 아니면은 뭔가 수비에 강한지 그런 어떤 특성을 파악한 전략이 필요해요. 네, 그래서 전략적인 마인드를 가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전쟁을 좀 예로 들면은 네, 제가 사실은 그 전쟁 게임을 좋아해요. 그 스타크래프트라고 하는 옛날 요즘 사람들 안 하는 그런 게임인데 거기서 제가 zealot이라는 그 밑에서 싸우는 유닛을 많이 뽑아요. 근데 공중전으로 만약에 치고 들어오면 저는 손 하나 못 쓰고 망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네, 뭐라 그럴까? 어떤 열심히 하는 거는 사실 안 중요하다 이렇게까지, 진짜 조금밖에 안 중요하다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드릴게요. 어떤 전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전략, 좋은 전략과 방향성, 목표에 대한 확실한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신다면은 네, 저는 더 큰 어떤 승리 그리고 성공, 네, 그런 성취 이런 것들을 이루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두 가지만 강조할게요. 방향성, 전략, 네, 요거 두 개를 네, 추가하도록 하세요. 그런 다음에 hard worker가 된다면 네, 성공하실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자, 오늘 그 sense of good, a good sense of direction, 그 다음에 strategy, 그 다음에 hard worker가 되자, 이런 얘기를 한번 네, 드려봤고요. 우리는 네, 다시 복습하도록 할게요. 자, 노력가는 영어로 뭐였더라, 여러분? 네, hard worker. 네, hard worker 였고요. 그 다음에 노력가의 특성 잡아봤어요. 일반적으로 어떤가요? 네, 노력가는 부지런하고, 그 다음에 인내심 있다. 네, 이런 얘기 해볼까요? Hard workers are diligent and patient. 네, hard workers are diligent and patient. 네, 이런 얘기를 네, 연습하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자, 노력가 이 정도로 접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 찾아오세요. 하이스코어 토익스피킹 페이스북 그리고 네, 카페 찾아오셔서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시고요. 방향을 만약에 못 잡겠다? 그러면 네, 저에게 상담 요청, 네, 글도 남기시면 제가 네, 아주 성실히 수강생이다 아니다 그런 거 따지지 않아요. 네, 정말 최선을 다해 도울 테니 네, 상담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까지 김지영 강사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